박재경의 차트연구소 구독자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노아 트레이더입니다. 벌써 미국 대선이 다음 주 화요일 오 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전세적으로 주목이 되는 빅 이벤트인 만큼 이 미국 대선이라는 것이 글로벌 증시를 비롯 국내 증시에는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미국 대선은 다들 아시다시피 한국 주식시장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정치적 이벤트이기도 하고, 가장 강력한 두 후보인 해리스와 트럼프의 공약안 과학기술 혁신 정책 방향의 차이가 큰 만큼 대선 결과에 따라 미국의 정책 방향이 결정이 되고, 이는 글로벌 경제와 한국 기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우선 미국 대선이 한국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전 세계가 주목한 가운데 진행된 트럼프와 해리스 첫 대선 토론회가 끝난 후에 국내 주식시장에도 많은 변화가 생겼었죠. 첫 토론회는 해리스의 판정승이라는 평가가 이어지면서 해리스가 당선될 가능성과 이제 기대감에 국내 증시에는 해리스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상승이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특히 이차전지 관련주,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들도 강세를 보였고, 미국 대선이 이처럼 한국 증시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크게 세 가지 중 첫 번째로 대한민국의 대외 의존도가 있겠죠. 우선 미국 대선이 이처럼 한국 증시에 큰 영향을 주는 이유는 우리나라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죠. 즉 대외 의존도가 높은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미국 대선 결과에 따라서 미국의 정책 변화가 결정이 되고, 미국의 정책 변화에 따라 무역산업 전반에 영향을 주는데요. 특히 우리나라 수출의 중심인 반도체와 이차전지 관련 산업이 큰 영향을 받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국내 기업의 대규모 미국 투자. 수출 의존도와 더불어 국내 기업은 지속적으로 미국에 대규모 투자를 해왔기 때문에 미국 대선 결과와 무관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바이든 정부가 반도체법이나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른 보조금을 내걸기 시작하면서 우리 기업들의 미국 투자 금액은 폭발적으로 늘어났는데요. 최근 십 년 동안 자동차와 배터리, 배터리 소재 등 십여 개의 미국 기업의 대미국 투자액이 무려 천백오십오억에 달했습니다. 또 이십일 년 바이든 행정부 출범 이후 이 년 동안 한국 기업의 투자 규모가 최소 오백오십억 달러로 이제 한화로 치면 약 칠십일조 팔천억에 이르는 등 대규모 투자로 이어진 적이 있는데요. 궁극적으로 대규모 투자의 결과가 긍정적으로 나타날 것인지 아닌지가 미국 대선에 달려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트럼프와 해리스의 이제 정책의 차이인데요. 마지막으로 미국 대선 결과가 우리 경제에도 영향을 미치는 이유로는 두 대선 후보의 정책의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우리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치는 환경, 에너지 정책에서 두 후보의 정책은 큰 차이를 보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미국 대선 결과에 따른 한국 주식시장의 미래를 한번 예상해보자면 무역과 환경, 에너지 분야 중심으로 살핀다면 해리스의 당선은 큰 변화를 일으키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하지만 트럼프의 당선은 우리 기업과 증시에 어려운 과제를 던질 것으로 예상이 되죠. 자동차, 이차전지, 신재생에너지 분야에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것이라는, 또 더불어 방위산업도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일각에서는 누가 대통령이 되는지 한국 증시 전체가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대선이 글로벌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가장 큰 정치적 이벤트라는 점은 분명합니다. 대선을 통해 앞으로 사 년 동안 미국 정책의 방향이 결정이 되고 거대한 미국의 자산이 어떻게 배분될지도 결정이 되기 때문이죠. 특히 환경 에너지 분야와 중국과의 관계 변화에 영향을 미치는 분야의 주가는 이제 미국 대선 결과로 출렁일 수 있습니다. 지나친 부안해동은 경계해야 되고 이천이십사 년 대선 결과의 영향이 적지 않을 수 있음을 알고 지혜롭게 대처한 자세가 가장 현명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상으로 미국 대선이 한국 증시에 영향을 끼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노아 트레이더였습니다.